네, 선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닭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계묘년 닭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닭띠는 이제 19살, 올해 고3 되시죠? 을유생 닭띠, 또 31살 계유생 닭띠, 43살 신유생 닭띠분들, 또 이제 67세, 55세 기유생 닭띠, 67세 정유생 닭띠분들, 또 79세 을유생 닭띠분들 있으시고요. 또 다시 돌아가서 91세 계유생 닭띠분들 있으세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닭띠분들 올해 이제 계묘년 토끼띠를 만나서 우리가 충이 난다 그래요. 보통 띠에서는 충이 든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 상충구성이라 그래갖고 중앙에 뭐 이렇게 옥이 잡기가 막혀 있다, 이제 신수가 불길하다, 이렇게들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그래도 귀인의 도움이라든지 또 관재가 관운으로 열린다든지 이렇게 되는 길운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유생 닭띠분들 전체적으로 관재나 관재 구설 이런 시비수를 조심은 하셔야 되겠지만, 역으로 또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시험운이라든지 합격운이라든지 또 이제 상승운이라든지 승진운, 또 이제 그 어떤 성주운이라든지 문서의 운이라든지 이런 게 길할 수도 있는 운입니다. 그래서 나쁜 것은 피해가고 좋은 것은 우리가 좀 더 가져가기 위해서 이게 그 먼저 알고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올해 길한 운들 있는 거 먼저 아시고 잘 잡아가시길 바랄게요. 전체적으로 조심하셔야 될 것은 관재 구설이 좀 있으니까 그런 걸 잘 피해 가셔야 되겠다 이렇게 보이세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관재 구설이 있다는 거는 건강으로서 좀 급살로 치고 들어온다든지 또 급하게 수술을 할 일이 생긴다든지 이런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문서를 잡아야 될 때 꼭 잡아가셔야 된다는 거, 꼭 내가 승진을 해야 될 때 좋은 일이 있을 때 놓치지 말아야 된다는 거, 예, 그렇게 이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띠별로 한번, 나이별로 한번 보면 19살, 요새 이제 그 어리다고 25살 이하는 잘 안 보는 게 좋다고 하지만은 19살 을유생 닭띠분들이 고3이시죠. 그래서 고3이니까는 공부도 열심히 하면 하는 만큼은 나오겠지만 내가 열심히 해서 가는데도 좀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왜 안 되나 이렇게 보면 19살, 항상 19살이면 고3이 되죠. 고3 수험생분들이 되는데 거의들 이렇게 보면은 아홉수가 되고 또 그때마다 어떤 그 삼재라든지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재, 그 갑신생 삼재가 있었어요. 근데 올해는 삼재는 아니지만은 이 상충이라 그래서 좀 주변에 시끄러운 일들이 많다 이렇게 보이세요. 그래서 공부를 잘하던 친구들은 주변에 어떤 시비 다툼, 질투 때문에 내가 괴로운 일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는 내가 하던 방향 그대로만 간다고 하면 방해될 일이 없겠다 이렇게 보이세요. 그래서 친구들의 꼬임이라든지 친구들의 어떤 방해라든지 이런 게 좀 있을 수 있겠다 하니까 주변을 이렇게 헤매지 말고 내 스스로가 강하게 가다 보면은 내가 강하면 주변에서 어떤 침범이 들어와도 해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게만 간다고 하면은 이제 내가 이루는 바는 이룰 수 있겠다 이렇게 보이세요. 의료생분들이 특히 이제 닭띠분들이 굉장히 관운이라든지 벼슬이라든지 이런 걸 타고났거든요. 근데 중간중간에 내가 뜻하지 않은 것 때문에 조금씩은 꺾일 수 있는 그런 것도 조금은 타고난 기운이 있기 때문에 주변에서 이럴 때 부모님들이라든지 어떤 그 같이 계신 분들이 조금만 협력을 해주신다고 하면은 올해는 그 무난하게 갈 수 있겠다 이렇게 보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생 닭띠분들 특히 이제 정월달 시작하면서부터 좀 뭔가 공부가 될 것 같아. 내가 뭔가 이룬 바가 잘 될 것 같아. 이렇게 의욕이 넘쳐나는 1월달이거든요. 그래서 1월달 시작이 좋기 때문에 그 2월달도 이제 부모님들이 좀 기도도 많이 해주시고 또 촛불 발언도 많이 해주시고 이렇게 시작을 하신다고 하면은 주변에 특히 이제 주변에 어떤 시끄러운 일들 이런 거를 좀 막아가시는 게 가장 좋겠다 그래요. 그래서 당사자들은 내가 하는 거, 물론 이제 고3이다 보니까는 주변을 돌아볼 일은 없겠지만은 그래도 하나에 몰두해서 앞만 보고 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거 하나 더 명심하시고요. 잠시 잠깐의 그 외도라고까지는 하기는 그렇지만, 아, 나 잠깐 바람 쐬고 싶어. 아, 잠깐 내가 쉬어가고 싶어. 이런 생각은 지금은 할 때가 아니다. 이렇게 보이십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공부에 이제 열중하셔야 되겠고, 특히 운동이라든지 이런 특기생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관운이 열려 있는데 그 관운에서 조금 질투라든지 주변에 이런 것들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더 조심을 하셔야 되겠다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한 가지 몰두하는 거, 그거 잊지 마셔야 되겠어요. 그렇게 되면은 올해 가을이 지나면서 여름에 녹음이 푸르르고 가을이 되면서는 좋은 결실이 있겠다 이렇게 보이십니다. 화이팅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특히 뭐 서류를 쓴다든지 어디 원서를 넣어야 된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사는 곳이 다 틀리시잖아요. 그래서 나한테 맞는 방이라든지 일진이라든지 이런 걸 조금 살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런 건 개개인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통합해서 말씀 안 드릴게요. 개개인의 좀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31살 계유생 닭띠분들, 계유생 닭띠분들은 올해 우리가 7살이라 그래요. 7살 대운에 이제 대운에 7살이 겹쳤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운기가 꺾였다고 보통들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역으로 또 다시 살려서 갈 수 있는 그런 운도 있습니다. 왜? 계유생 닭띠분들은 주변을 내가 넓게 본다. 그래서 주변에 귀인들이 들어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이세요. 무언가를 내가 전진을 하다가 조금은 바닥으로 내려온 것 같고 나 혼자인 듯하고 내 주변에 아무도 도움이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은 그래도 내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근본적인 바탕에 귀인이 있다 이렇게 보이시니까는 힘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올해는 모든 것을 정리하고 다시 새로 새 발복이 될 수가 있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시작을 하시는 것도 좋고 새로운 것을 시작하시는 것도 좋고 내가 있는 자리에서 조금은 정리정돈을 하고 하던 것을 정비를 해서 다시 이제 제자리를 찾는 것도 좋다 이렇게 보이세요. 그래서 하던 것이 잠시 멈춰 있다, 또 하던 것이 안 됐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것을 다시 가야 된다. 그리고 충분히 그 가능성이 다시 일어나는, 시작되는 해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좋은 달 1월달 정월달부터 좋은 기운, 나한테 도움되는 기운이 지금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좋은 날도 또 작년 12월부터 좋은 기운이 지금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주변의 귀인들의 도움이 있다고 했잖아요. 나 혼자 좀 일어나기 힘들다고 해도 많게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여럿이 나를 도와주는 게 아니라 꼭 한 명씩 두 명씩 나한테 귀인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좋은 인연법으로 해서 용띠, 범띠, 용띠, 뱀띠, 이제 소띠, 원숭이 분들이 귀인으로 들어오시죠. 그리고 좋은 방이 동쪽, 동남쪽, 동북쪽으로 해서 새로 새 자리를 찾는다든지 새로 새 문서를 잡는다든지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해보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또 이제 조심하셔야 될 거, 근데 이 와중에 또 조심하셔야 될 것도 있죠. 조심하셔야 될 것은 아예 모든 거를 덮어버리고 새로운 것을 시작하라고 그랬다고 해서 모든 것을 덮어버리고 내 터전을 다 버리고 새로운 데 가서 뿌리를 내린다, 이것은 조금 위험하다 이렇게 보이세요. 그래서 새로운 것을 시작하라고 한 것은 지금 있는 자리에서 내가 하던 것을 재정비, 인간관계면 인간관계, 또 어떤 재정관계면 재정관계, 경제적인 거, 이런 관계를 모든 것을 이제 버릴 것은 버리고 정리할 것은 정리하고 새로 새 시작을 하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직업관을 갖는다고 해서 모든 것을 버리고 새로 시작하라는 게 아니라 지금 하던 일에서 새로 새 그 직장을 찾는다든지 이렇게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또 전공이 있으시다고 하면 지금 있는 자리에서 아주 새 직업이라든지 새로 새 전공을 찾는 것이 아니고 지금 하던 거에서 좀 더 발전된 자리, 그런 쪽으로 이제 상승의 기운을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모든 것을 다 접고 가는 게 아니고 지금 하던 것에서 이제 정리정돈을 말끔하게 하고 있던 것에서 다시 새로 새 시작을 하는 겁니다. 좀 차이를 이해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이해가 되실까요? 좀 어려운가요? 새로 새 걸 하려는데 왜 그 자리에서 하래? 이렇게 또 반문을 하실 수가 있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던 것을 완전히 다 꺾고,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지금 전공했던 거, 회사를 다녔어. 근데 회사 다니던 걸 다 접고 새로 어떤 기술직을 해야 되겠어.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회사를 다녔는데 뭐가 잘 안 돼. 인간관계라든지 대인관계가 안 되고 회사 다니기가 어려워. 그러면 그 회사는 정리를 하지만 다른 회사를 알아보셔야 되는 거지, 그걸 다 접고 뭔가 새로운 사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새로 새 전공을 하기 위해서 시작한다든지 이런 건 좀 어렵다는 거죠. 하던 일에서 정리를 하고 새로 새 직장을 알아보고 또 그쵸? 하던 거에서 인간관계도 마찬가지로 내 자리에서 정리를 하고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라는 거예요. 좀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셔야지 좋다는 거예요. 아주 접고 안 하던 것을 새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예, 그렇게 하시면 아주 좋겠어요. 그래야지 그 자리에서 주변의 귀인, 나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 이성도 마찬가지고 동성도 마찬가지고 부모도 마찬가지고 나를 밀어줄 수 있는 분들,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 이제 귀인으로 들어오겠다, 이렇게 나를 지켜보고 있던 분들이 나한테 귀인으로 들어오겠다, 이렇게 보이십니다. 힘내세요. 43살 신유생 닭띠분들, 예, 올해 이제 작년까지는 굉장히 많이 힘드셨죠?
작년까지 그 힘든 형국을 이렇게 딛고 올해는 그래도 조금 불이 환하게 비춘다 이렇게 보이세요. 꺼졌던 불을 다시 밝혀라 이런 형국이구나. 또 올해는 꺼졌던 불을 다시 밝힌다고 해서 그 불이 갑자기 이제 산불이 되지 않게 조심하셔라. 이렇게 되는 거는 뭐냐면은 불을 밝혀서 그 불이 빛이 나야지 번지어 갖고 이제 산불이 되면 피해가 되잖아요. 그래서 큰 불을 바라지는 마시고 그 불을 밝혀서 내가 이제 그 나를 비춰주는 그런데 이제 쓰셔야 되는데, 그래서 직장이라든지 있는 자리에서 그동안에 힘든 노고가 있었다든지 또 내가 좀 인정을 못 받았다든지 이런 분들은 그 자리에서 내가 좀 인정을 받겠다. 또 그 금전적으로 고가 많이 맺혀 있었다든지 특히 인간관계에서 많이 힘드셨겠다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오해가 풀리고 또 그런 걸로 인해서 금전관계라든지 금전고가 풀린다 이렇게 보이세요. 그래서 올해는 그런 관계가 풀리다 보니까 어떤 이동이라든지 이동이 문서의 이동, 새로 새 문서가 들어와서 나를 길하게 하는 그런 이제 그 업성주라 그러거든요. 업성주, 복성주. 그래서 작은 문서라도 나한테 복이 되는 문서가 들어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이시니까는 발복하는 운이거든요. 그래서 기회가 된다 그러면 아주 작은 문서라도 내 거를 만들어 가시는 게 좋겠다. 그래서 아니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만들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제 시작이다 이렇게 생각하셔서 작년까지는 뭔가 부딪히고 깨져서 안 되는 게 많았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부터는 새로 새 희망으로 작은 문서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 그래서 문서의 운이 있는, 문서의 기회가 있는 그런 이제 올해가 될 수가 있으니까 어디에 투자를 하신다든지 또 어디에 이제 무리해서 이럴 때 특히 이제 잘 들어오는 부분이 요새는 그게 별로 없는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이제 투자형 그 부동산이라든지 이런 게 요럴 때 많이 들어와요. 그 자본은 별로 없는데 뭔가 내가 운이 상승하니까 될 것 같을 때, 그래서 그런 부분 조금 조심하시고 안정적인 곳에 이제 투자를 하셔서 조금 조금씩 키워나가시는 게 올해는 그 운이 있어요. 그래서 조그만 것이 조금 조금 쌓여서 연말이 되고 가을에 햇곡을 거둘 수 있을 때 나도 같이 그것을 거둘 수가 있겠다. 그러니까 투자를 하실 때 투기형으로 한방 이런 걸로 하지 마시고 조금 안정적인 거, 우리가 그 주식도 안정적인 주식이라든지, 그죠? 부동산도 좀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부동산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쪽에 좀 투자를 하시면 올해는 좋은 그 결실을 거둘 수 있겠다, 이렇게 보이십니다. 그래서 좋은 인연법도 들어오겠는데요. 지금 아직 결혼을 못 하신 분들 결혼을 할 수 있는 그런 운도 들어오세요. 그래서 43살인데 결혼을 못 하신 분들 이제 조금 성격이 신유생 분들 조금 까치 약간 이제 예민하시고 또 완벽하시고 또 깔끔한 성격의 소유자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결혼을 못 하셨다 그러면 인연법도 들어오겠다 이렇게 보이시니까 특히 여자분들 또 남자분들 잘 짝꿍 만나서 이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좋은 띠, 좋은 그 이제 4살 차이는 다 좋은 인연법으로 들어오죠. 그래서 뱀띠나 소띠나 삼합이 든다 그래서 뱀띠나 소띠는 맞는 띠로 들어오고요. 또 이제 좋은 인연으로 용띠 분들 잘 맞는다 이렇게 들어오세요. 그래서 올해는 용띠도 나한테는 귀인이 된다 이렇게 보이십니다. 특히 남자분들, 신유생 남자분들 용띠 분들 만나서 결혼에 꼴이 나시기를 바랄게요. 55세 기유생 닭띠분들 올해는 조상에서 많이 돕는 해운년이구나 이렇게 보이세요. 예, 그래서 기유생 분들이 정처가 없고 한량 이제 좀 편안하고 안정적이고 높은 꿈을 꾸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리고 이런 분들이 대부분 보면은 큰 사업을 이제 하신다든지 아니면은 직업을 가지시더라도 큰 그림을 그리고 이제 큰 성과를 가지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분들이 이제 그 기유생 닭띠 분들이 올해 같은 경우에는 조상에서 많이 비추는 형국이다. 그래서 조상의 그 발복이 많은 해운년이다. 조상에서 많이 돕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조상의 업이 많이 닿게 조상에서 덕을 내려주는 이제 분들은 올해 같은 경우에는 사업하시는 분들 사업으로 대박이 있을 수 있는 해운년이고, 또 그 회사라든지 이런 직장에 머무시는 분들은 멀리 이제 그 높은 자리로 간다든지 또 해외에 파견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좀 가실 수 있는 분들인데, 그런 데에 가신다고 해서 이제 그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높은 자리, 높은 벼슬에 올라가는 기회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또 조상에서 그 대신 조상에서 덕을 많이 줄 때는 또 조상에서 받고자 하는 해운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조상에 이제 공덕을 조금 드리신다고 하면 더 받을 게 많이 있겠죠. 이럴 때는 또 이제 특히 관직에 있는 분들이라든지 또 어떤 특별한 직업을 갖고 계신 분들, 내 전문직을 갖고 계신 분들은 사업성불, 금전성불 이런 걸로 그 크게 발복할 수 있는 해운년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리막 타지 않게끔 좀 더 관리 잘 하셔갖고 가신다고 하면은 그 내 후손들로 인해서 관의 명예, 이런 게 올 수가 있겠어요. 근데 또 하나 조심하셔야 될 거는 이럴 때에 또 이제 그 사고수라든지 관재수라든지 시비, 괜히 내가 하지 않았는데도 관재 시비가 걸려온다든지 이렇게 걸릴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좀 조심해서 가셔야 되겠다 이렇게 보이십니다. 조심해야 될 이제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또 회사 다니시는 분들 마찬가지고, 예, 나한테 이제 조금은 피해를 줄 수 있겠다 이런 분들 주변에 그 쥐띠 분들 좀 조심하셔야 되겠고요. 또 범띠 분들, 토끼띠, 개띠 분들 좀 조심하셔야 되겠어요. 뭐 같이 투자를 한다든지 협업을 한다든지 나한테 이제 뭔가를 제안을 한다든지 할 때 한번 잘 재검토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이거는 개개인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누구나 그런 거는 아니니까 한번 잘 검토하시길 바라겠어요. 좋은 방위로 이제 멀리 타향이라든지 멀리 외국이라든지 이런 데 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열렸기 때문에 그 좋은 직업, 좋은 방위도 이제 보셔야 되겠는데요. 좋은 방위로 가는 거는 이제 상관이 없지만은 안 가야 될 방위, 개개인마다의 이제 차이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서쪽이라든지 서남쪽은 좀 좋지 않다 이렇게 보이시고요. 또 그 흉방이라고 해갖고 정서쪽은 계속 겹쳐서 보이세요. 그래서 정서쪽은 잘 피해서 가시는 게 좋고, 또 이제 나한테 도움을 주는 방향은 동쪽이 길하다, 동북방이 길하다 이렇게 보이십니다. 그래서 잘 한번 검토하시기 바라겠어요. 좋은 날도 이제 좀 이렇게 보면 좋겠는데 그건 개개인마다 또 많이 틀려요. 그래서 한번 어떤 중요한 계약이라든지 중요한 결정을 하셔야 되는 분들은 잘 검토해서 꼭 결정하시기 바라겠어요. 67세 정유생 닭띠분들, 그동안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 또 공직에 있는 분들 잘 되다가도 또 한 번씩 어려움을 겪어야 되고 이런 이제 고난이 많으셨죠. 그러다가 67세, 61세 한갑 넘으면서 67세까지 이제 잘 오셨는데요. 그래도 61세부터는 어찌어찌 이제 잘 오셨다 이렇게 보이지만 올해 조금 운세가 하락을 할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보이세요. 그래도 그동안 끌고 왔던 운이 어디 가겠나 이렇게 보이니까는 이제 정유생 닭띠분들이 성주에서 조상에서 좀 이렇게 많이 부딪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 지신을 건드린다든지 또 아니면은 어떤 조상한테 나는 잘한다고 한 게 동법이 난다든지 이런 것 때문에 조금 부딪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도 들어오는 문서는 굉장히 좋은 문서가 있다. 그리고 나한테도 좋은 문서가 있지만 내 자손으로서도 영화가 있겠다 이렇게 보이시니까는 그렇게 부딪히지 않게끔 올해 특히 윤달이 들어서 뭔가를 이제 잘 해보겠다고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못 다듬었던 조상의 어떤 것을 다듬는다든지 이런 거 한번 잘 살펴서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최대한 안 하시는 게 가장 좋겠고요. 동법이라든지 이런 데 잘 좀 그 예민하신 분이에요. 예민하신 편이기 때문에 상문에도 예민하신 편이고, 그래서 그런 거 좀 잘 안 하시는 게 좋겠고, 특히 이제 2월달 흉한 달로 들어와요. 그래서 아무리 그 유운 2월달이라고 해도 이럴 때는 안 건드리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보이십니다. 그래서 최대한 안 하고 그냥 넘어가셔라. 닭띠 분들 아까도 이제 나왔던 닭띠 그 31살 분들도 그렇고 47살도 그렇고 55세도 그렇고, 닭띠 분들은 올해 이제 정유월 달에 어떤 윤이월 달에 조상묘를 건드린다든지 이런 거는 좀 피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보이십니다. 그래서 정유생 닭띠 분들 꼭 올해 문서의 발복, 또 자손으로서의 큰 문서의 발복도 같이 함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79세 을유생 닭띠분들 초반에는 조금 몸을 사려라 이렇게 보이십니다. 그래도 하반기에는 내가 대운이 받쳐주니 대박이 날 수 있는 그런 해운년입니다. 그래서 노년을 좀 편하게 보내셔야 되잖아요. 지금 이제 명이 길어져서 많이 오래오래 사셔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1월달 운이 좋지만은 전반적으로 정월달 이후에는 조금 쇠락할 수 있는 운이 있으세요. 그래서 투자라든지 어떤 변화 변동 좀 안 하시는 게 좋고, 또 하반기 넘어가면서 그래도 한 4월달은 넘어가야지 지신이 조금 자고 잠들어서 나한테 도움이 줄 수 있을 때 4월달 넘어가면서는 나한테 이제 금전의 발복이라든지 문서의 대운이라든지 이런 게 움직여준다 하니까는 그때는 조금 투자라든지, 또 대범하시잖아요. 의료생분들이 소심하신 것 같지만은 머리가 명석하고 좋으시고 또 앞을 예견하는 그런 그 예지력이 있으시니까는 어디 투자를 하신다든지 이제 그런 금전의 성불, 그 초대박이라 그러죠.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으니까는 하반기 한 4월 달까지는 좀 안 움직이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보이세요. 지금 있는 그대로 하시다가 하반기에 이제 한번 움직여 보시면은 대박의 운이 있다 이렇게 보이시죠. 대박의 운이 있다 이렇게 보이십니다. 그래서 2월, 4월 특히 좀 조심하셔야 되겠다 이렇게 보이세요. 어떤 그동안 강하게 잘 있었는데 어떤 꼬임에 넘어간다든지 어떤 사기수, 실물수 이런 게 있을 수가 있고, 또 이제 7월 달이 들어가면서는 주변의 어떤 도움이라든지 내가 끌어오는 힘이 굉장히 강하다 이렇게 보이시니까는 그때 돼서 이제 투자라든지 그 어떤 그 움직임, 문서를 잡는다든지 움직인다든지 이런 거를 하면은 나한테 좋은 기운이다 이렇게 보이십니다. 그래서 사기수라든지 실물수라든지 이런 게 들 땐 또 조심해야 될 이제 띠라든지 또 안 좋은 인연이라든지 그동안 안 나타났던 인연, 또 있었는데 몰랐던 인연들이 이렇게 보면은 범띠라든지 토끼띠 또 개띠, 쥐띠 분들 좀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91세 계유생 분들 올해 그 91세까지 이제 지금은 정정하시기 때문에 한번 보면은 올해 같은 경우에는 좀 상충이 극이 된다 그러잖아요. 그런데다가 이제 그 올해 같은 경우에는 성주에서도 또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이거는 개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동, 변동, 특히 개옥이라든지, 그죠? 새로 새 문서를 잡는다든지 이런 거는 절대 안 움직이시는 게 좋겠어요. 그래서 그런 동법을 맞는다든지 어떤 그 불길한 살을 맞을 수가 있겠다. 이래서 그냥 더 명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운이 있으시니까는 계묘년 닭띠 운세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닭띠 운세 잘 들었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